<laughs> 플래시는 엄청 빨라. 말 떨어지기 무섭게 끝내지. 잘 <laughs> 됐다. 지금은 1분 1초가 급하거든. 잠깐만. 전부 다 나무늘보야? 빨리 끝낼 거라며 전부 나무늘보라서 빨리 못할 거라는 거야? 투토피아에선 누구나 뭐든 될수 있다며 플래시 플래시 날새누리 플래시 오랜만이네 나도 만나서 반가워 야 플래시 내 친구랑 인사해 어... 이름이 뭐더라? 흠 <laughs> 주디 아, <laughs> <드디> 없이 경관이에요 <laughs> 일은 어때요? 제가 하는 이 일은 좋아요. 게다가 적성에도 맞아요. 음. 음. 저좀 기다려. 찾아온. 아, 이 well, 뭔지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말해 봐요. 그게 차량 번호 조회를 부탁하려고요. 아주 아주 급하거든요. 어요 sure. 차량 p o 가 o Ga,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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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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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D03이요. D 0 3 이요 D 0 3 3 0 3야 플래쉬 농담 하 들어볼래? 좋지 으아 세개인 낙타를 뭐라고 부르게? 글쎄 모르겠어 뭐라고 불러? 네가 말한... 호기 아. 낙타요. 세계인 낙타여... 세계인... 낙타를... 임산부! <뽀�itz? <entend> uh <-huh. 웃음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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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! 아. 아. 진짜 완전 웃긴다! 아. 이제 조회를 좀 부탁! 이봐! 잠깐만요! 조회실라! 안 돼, 요기블게플래 세게, 기 세계인 가 니가, 호기 니가, 인가니는임자부가요맞니다 그... 정답? 예. 이제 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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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네가 니가, 고마워요 이쓰하여 OTHD03 툰드라타운 리무진 서비스 소유 오토톤의 리무진을 탑고 툰드라타운에 있어 고맙다 친구야 응 그래 사랑해 잠 막히기 전에 밤이잖아